혹시 이제 두부, 콩 비린내 나면 어떡하지? 그리고 황태, 비린내 걱정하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걱정돼요.
그럼 두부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주시면 되고요. 황태는 프라이팬에 볶으시면 비린내가 좀 사라져요.
아하.
그리고 호박씨 같은 경우도 살짝 볶아주시면 더 고소하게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아하. 자, 그럼 이거를 궁금합니다. 갈면 어떤 맛이 나고 어떻게 될지.
네.
네, 우선 넣어볼게요.
자, 한번 해볼까요? 네.
이제 우선은 두부를 넣어주시고요.
아, 두부 넣고 황태,
그리고 황태, 그리고 호박씨 30g 넣고요.
호박씨.
물은 한 150에서 200 정도를,
아, 150 정도.
오.
그리고 소금을 너무 많이는 말고 한 꼬집을 이렇게.
소금을.
그래도 좀 간은 해야 되나 봐요.
네, 그래도 맛이 중요하잖아요.
그럼요. 예.
소금을 한 꼬집 살짝 넣어주시면 고소한 맛이 배가 됩니다.
아,
맞아요. 우리가 콩국수 할 때도 또 뭐 호박죽 할 때도 오히려 소금 조금 넣은 게 더 단맛이 나요.
소금, 단맛이.
그렇죠. 선생님, 근데 두부는 이거 모두부라고 하죠? 꼭 모두부를 사용해야 됩니까?
네, 네. 아니요. 순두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순두부 사용해도 되는데요.
아, 그래요?
근데 아무래도 순두부는 수분이 많잖아요.
많죠.
그래서 갈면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이 물을 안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오.
아,
물의 양을 조절해서 덜 넣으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지금 웨이트 트레이닝을 받다 보면서 닭가슴살 섭취를 이렇게 좀 하고 있단 말이에요. 단백질 때문에. 근데 오늘 중요한 거는 지금 보시면은 닭가슴살이 안 나왔어요.
황태.
근데 그 대체제가 황태라고 하니까 약간 혼란이 와서 그런데 황태가 더 좋은 걸까요?
네, 보통 소고기도 100g당 한 20g 정도의 단백질인데 황태는 100g당 80g이 넘습니다. 그래서
예?
진짜?
닭가슴살보다 2배 이상의 단백질 함량이 있어서 좋고요.
와.
그다음에 식물성 단백질로는 완전히 채울 수 없는 필수 아미노산이나 비타민 B12나 또 철분이나 칼슘 같은 영양소도 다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육류하고는 좀 다르게 단백질 입자가 좀 작아서 소화나 흡수에도 또 도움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닭가슴살보다 트레이닝 하고 나서 황태
황태를 낫겠다.
황태가
그걸 씹어먹는 게 낫다니까요.
그냥 집에 걸어오면서 황태 뜯어가지고 씹어 먹고 오면 되는 거네요.
맞아요.
황태 농사를 지으라고.
<laughs> 농사요?
<laughs> 예.
아니.
이제 갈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저 고장금 제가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갈기 전문이죠.
오나라 오나라 한번 갈아볼게요.
예. 갈기 전문. 고선영 씨 갑니다.
네.
오,
예.
네.
굉장히 예쁜 색깔이 타르타르 소스 색깔.
네, 삼치 단백질 쉐이크가 완성됐습니다.
오. 금방 만들었어요.
예.
완성이에요.
색깔이 괜찮은데요?
네. 간단하고.
뭔가 밀크쉐이크 같은 색깔?
네.